가을을 대표하는 풍경 중의 하나인 코스모스가 올해도 어김없이 하동을 찾아왔습니다. 40만 제곱미터의 평야가 가득 펼쳐진 코스모스의 향연, 그 낭만적인 현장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가을을 알리는 전령사 코스모스가 올해도 하동 북천을 가득 채웠습니다. 시골 정취가 물씬, 보기만 해도 마음이 설레는 한들한들 코스모스의 향연. 그리고
여러분, 저 지금 어디게요? 짠! <laughs> 너무 예쁘죠? 어떤 게 꽃일까요? 짠! 여러분, 저는 지금 하동 북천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다 보니까 길가에 코스모스들이 활짝 피어 있었는데요. 이곳에서 이 코스모스 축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가을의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코스모스의 매력 속으로 한번 빠져보시죠. 따라오세요! 출발!
하동 북천, 이제 아실만한 분들 다 아시죠? 북천역 앞을 가득 수놓은 이 수많은 코스모스들, 올해도 직접 마을 주민들의 노력으로 40만 제곱미터 규모로 들판 가득 코스모스가 피어났습니다.
야, 정말 예쁘게 피어있지 않아요? 아, 진짜 이 코스모스를 보니까 가을이 왔구나 이런 게 물씬 느껴지는데요. 보니까 가족들, 친구들, 연인들 함께 오셨는데 저는 비록 혼자 이렇게 왔지만 그래도 꽃을 보니까 기분이 참 좋아지네요. 아, 역시 여자는 꽃을 가까이 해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한들한들 바람 따라 나긋나긋 움직이는 것이 역시 가을은 여자의 계절. 이 수많은 코스모스 그냥 두고 볼 순 없죠. 올해도 어김없이 하동 북천 코스모스 메밀꽃 축제가 돌아왔습니다.
네, 이곳에서 지금 코스모스 축제가 한창인데 오늘 축제를 좀 소개해줄 위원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축제가 한창이잖아요.
예,
코스모스 축제인데 좀 정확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축제는요, 2006년 갱간 직불 사업으로 시작을 해서 올해 10회를 맞았습니다.
벌써 10회째면 10년 동안 쭉 축제가 이어져 온 거잖아요.
예,
올해 좀 더 알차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예. 예. 올해 저희 축제 10회를 맞아 희귀박 터널이나 톱밥 필링 걷기길, 고들빼기 따기 체험장 등 체험거리를 많이 준비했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저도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코스모스 축제 즐기러 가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하동 북천 코스모스 메밀꽃 축제. 매년 늘어나는 방문객들의 반응에 힘입어 올해는 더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준비했다 말씀인데요. 그래도 일단 첫 번째는 꽃 구경이겠죠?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또 내가 올 줄 알고 이렇게 또 괜히 피하고 계셔. 아니, 저기서 보니까 막 흥겹게 막 오고 계시길래. 잠깐, 잠깐, 잠깐. 친구들끼리 나온 거예요?
네.
오, 어쩐 일로 이렇게.
아, 여기 코스모스 축제 한다고 하길래 친구들이랑 인천에서 왔어요.
인천에서 멀리서 오셨네요?
네. 네.
헉, 그렇구나. 막상 이렇게 여기 하동에 와서 코스모스 보니까 어때요?
그래서 생각보다 사람도 별로 없고 코스모스 많이 폈는데 차편도 하동 터미널에서 오는 게 나쁘지 않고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오늘 어떻게 즐기실 거예요?
여기 봤다가 좀 이따 최참판댁 한 번 더 들러서 거기서 허수아비도 보고 갈 거예요. 네.
와, 정말 많이 즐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다 도망갔어요. 어디 가셨어요? <laughs> 야, 또 여기 보니까 어머, 제 옆구리를 또 시리게 만드는 두 분이 계시네요. 지금 손까지 잡고 커플이신 것 같은데 어디서 오셨어요?
진주에서 왔어요.
진주에서 오늘 어떤 일로 이렇게?
가을에 그냥 여행 오고 싶어서 한번 들렀는데 가을 냄새도 나고 좋네요.
오, 코스모스 보니까 여자친구는 어떠세요? 이렇게 남자친구랑 함께 나오셨는데.
너무 좋아요.
원초적인 질문 한번 할게요.
네.
여자친구가 예쁩니까? 꽃이 예쁩니까?
여자친구가 좀 더 예뻐요.
왜요?
음, 음.
<laughs>
<laughs>
사람은 꽃보다 아름답다 했던가요? 여기도 꽃, 저기도 꽃, 저기 커플꽃도 보이고요. 여러분, 축제 즐기는 팁 하나. 꽃 앞에서 사진을 찍으면 얼굴이 더 환하게 나온답니다.
아, 같이 꽃 구경 오는 건 처음인데, 아, 참 좋은 것 같아요. 막 서로 사진도 찍어주고 하니까.
올해 축제는 특히나 농촌의 가을 정취를 만끽할 수 있도록 이런 희귀박 터널도 조성돼 있었는데요. 조롱박과 도깨비 방망이박, 혹부리, 지느러미박, 배모이 등 모양도 크기도 다르지만 주렁주렁 열린 것들이 모두 진짜 박이란 말씀.
와, 여기 오니까 코스모스 축제인데 이렇게 호박 터널이 있어요. 신기한 호박도 있고 조롱박도 있고. 여기 사진 찍기 굉장히 좋겠는데요? 예쁘다. 신기해. 신기한 호박도 있어요. 와, 호박 터널을 지나오니까 여기 완전 큰 슈퍼 호박이 있어요. 완전 커, 완전 커. 어머, 야, 이렇게 큰 것도 있었네요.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이게 우리 피디님 <laughs> 얼굴만 해요. 과장 안 보태고 진짠데.
저긴 또 어머님들 뭐 하고 계신데요? 가봐요, 가봐요. 어머니!
예.
어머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신고들빼기 지금 엽순 깔리고 계십니다.
고들빼이?
고들빼기, 고들빼기.
고들빼기.
예.
아니 이거 지금 여기가 뭐 하는 곳인데요?
아, 여 코스모스 메밀 축제장에 여 고들빼기 체험장 체험하러 오시라고 이걸 심어놨거든요.
아, 오.
이게 건강에 그리 좋답니다. 이게 좋아요.
이렇게 그냥 한 입 한 입 딸까요?
예, 한 입 한 입 따면 돼요.
이거 뭐 작은 건 따지면 큰 거만 따야 돼요?
이거 큰 것만이에요. 완전 무궁해요. 네.
건강해지는 맛이네요.
예.
어머니, 이거 코스모스 축제에 오시는 분들이 다 체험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아, 네. 다, 뭐 어린이도 하고, 막, 다양하게 막, 노인분들도 오시도 체험을 할 수도 있고, 또, 뭐, 여기 와서 체험하고, 무치 갖고 잡수기도 하고, 뭐, 또 시식도 하고 그럽니다.
오. 아, 여러분도 들으셨죠?
예. 네.
고들빼기 체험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laughs>